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이 무화과의 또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 한번 깨달아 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겉으로만 하나님 앞에 하는 척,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척, 그렇게 가면을 쓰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지도자들 앞에 그렇게 해서는 결단코 좋은 열매가 맺히질 않습니다. 제가 신앙생활을 저 또한 그런 과정을 거쳤지 않겠어요? 제가 보면 그래요. 저는 그때 이제 젊을 때니까 아이 하나 이제 작을 때, 아이일 때, 애기였을 때 데리고 다니면서 저는 뭐 봉사를 특별히 이렇게 그때서는 할 수 있는 입장이 안 돼서 못할 텐데, 이렇게 보면 앞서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래요. 예배도 담임 목사님 계실 때는 수요 예배 나오고, 진짜 어쩌다 한번 출장 다른 데로 출타하셨거나 중요한 일이 있어서 예배를 나가시고 그러면 수요 예배를 성도들이 안 나와요. 예배를 안 드려요. 극소수예요. 그렇게 평소 한 2,000명가량이 넘는 그런 재적이는 그런 교회에서 수요 예배는 손에 꼽아. 그게 뭐예요? 저는 이제 처음부터 25세 주님 영접하고 그 뒤로서부터는 예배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그래도 처음부터 훈련이 돼서 예배를 저는 대전에 이제 가서도 그렇게 신앙생활 하면서도 빠지지 않고 다녔는데 사람들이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러면 또 야, 저 사람은 왜 저런 <laughs> 쟤도 이제 그러면서 남을 판단하는 거죠. 조장 지역장이 돼가지고 장로님들이 돼가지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예배도 못 드리고 왜 지금 어디를 그렇게 사람들이 예배를 빠지면서 어디를 그렇게 다닐까. 저는 참 그런 게 보여지고 이런 걸 보면서 괴로웠어요. 괴로웠어. 그 나중에 하나님 또 그것도 하나님께서 회개시키고, 그죠? 지도자니까 지도자가 돼서 이걸 가르쳐야 되는 입장에서는 말을 할 수 있지만 같은 성도들 입장에서 참 그거를 보면서 나만 잘하면 된대 이상하게 옆에 그런 사람들이 눈에 자꾸 보여. 보이니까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다른 가지도 열매를 좀 많이 맺으면 같이 좋을 텐데, 그죠? 그래도 한 가지로서 열매를 맺으면 좋은데, 우리 같은 구역 식구가 자꾸 그러면 내 앞서서 내 위에 있는 일꾼인데 그러니까 저는 괴로운 거죠. 저는 밑에고 제 위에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구역장이고 그 위에 그때 조장인데 조장 지역장이죠. 위에 있는 분이 끌어가야 될 사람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로서는 막 판단이 될 수밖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들이 괴로웠다 이거지.
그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그런 마음이 아니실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이 부분을 우리는 잘 마음에 새기시고 우리 생활에서 정말 내가 버려야 될 것들, 제해 버려야 될 것, 잘라 버려야 될 것, 세상 것을 잘라 버리시고 또 내 이성적인 내 생각과 내 부정한 것들을 끊어버리고, 예? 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쓸데없는 고집, 자존심 이런 것들도 다 싹 제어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도 가지치기를 하세요. 안 그러면은 지도자들이 그거를 해야 된다 그래. 그럼 괜히 서로 아프잖아. 그죠? 아프잖아요. 자르는 사람도 그렇고 당하는 사람도 아프고. 그래서요, 기도 많이 하시면 성령님 가르쳐 주시잖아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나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1대1로다가 막 그런 얘기 하기 전에 <laughs> 그래서 여기는 우리 지금 신학교고 치유받는 입장도 되고 또 여러 가지 지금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신학교에서 할 얘기가 있고 <laughs> 치유하는 데서 할 얘기가 있고 다 틀리죠. 그래서 여기 영성훈련사관학교에서도 또 다루는 게 또 다르고 이런 것들이 다 골고루 해서 우리 뿌리를 바꾸고 또 가지를 신학교에서 자르고 그래서 말씀을 전하게 하고 거기에 대한 것을 평가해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게 잘못된 부분, 예? 좀 더 이게 추가적인 거, 이런 것들을요 말씀을 이제 또 우리가 또 나눕니다. 있잖아요. 그래서 위아래를 질서를 잘 지키도록. 참 성도님들이 그런 뭐죠, 그 범절, 예의 범절이 없어. 예의가 예수를 믿으면서 인성적인 부분이 너무 많이 지금 결여되어 있다. 자라는 과정에서의 가정의 문화적인 거, 교육적인 부분도 많이, 예, 우리가 그것이 참 차지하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앙이 거기다 얹혀졌는데 이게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게 말들을 하다 보니까 거기 부분에서 벌써 상대방으로 하여금 마음에 좋지 않은 것들을 심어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가 나도 모르는 새에 나오는 것들을 제하게 되고, 그래서 제해버려서 이제는 정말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갖고 우리 사람들에게 소망을 심어주는, 야, 그 말 한마디에 내가 힘을 얻겠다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말할 수 있게. 그리고 그런 사역자를 여기서 양성하기 위해서, 배출하기 위해서 우리 지금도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우리 사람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주님이 맡기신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성훈련, 우리 사관학교, 우리 또 영성치유센터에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간 우리 은사적인 부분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 많은 또 가지로 우리 사역자들로 세워지는 분들이 하나님이 필요한 것들을 또 은사, 능력, 이런 부분도 또 하나님이 덧입혀서 또 귀하게 능력자로 쓰실 줄 믿습니다. 이곳에서는 그 사역을 하나님 맡기셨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 은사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잠시 일부를 가지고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통 일반적인 설교라는 것보다는 뭐 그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약간의 은사적인 부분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눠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쓸모없는 가지는 밖에 버리는, 내동댕이 쳐지는, 불 속에 들어가는 그런 쓸모없는 그런 하나님의 성도들의 양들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정말 어디에서나 필요한 자가 돼야 돼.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환경에서든지. 오늘 아까 그랬잖아요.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고 또 우리 야곱의 축복에 대한 찬양에서 정말 쓸모가 있는 축복된 그런 우리 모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환경이 힘들다 해서 넘어지고 좌절하면 안 돼요. 어떤 환경에서도 우리는 힘이 있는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주님의 팔을 붙들면 그래도 강한 팔이 있어 그러잖아요. 강한 팔이 있어. 우리는 언제까지나 우리는 다시 한번 또 계속 앞으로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사단이 우리를 막아도 우리는 악한 열매를 맺지 말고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만 맺기를 바랍니다. 좋은 환경에 있을 땐 누구든지 좋은 열매가 나올 수 있어요. 그죠? 근데 환경이 나쁜 데서 좋지 않은 그런 데서는 좋은 열매를 결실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하면 우리는 모든 것이 다 좋은 선한 열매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나에게 해를 입혔다 해서 우리가 악하게 나도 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자신 꼭 그래. 받는 대로 주려고 그래. 그잖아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이 선하신 분이잖아요. 우리도 선해야 된다. 괘씸하잖아요. <laughs> 어? 괘씸해. 근데 1차적인 책임은 누구에게 있어요? 다 내 자신에게 있다. 그래서 남을 판단하고 남을 미워하기보다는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 자신 속에 있는 것들을 가지를 자르면 이제는 그런 데다가 시간 마음 뺏기지 마시고 오로지 우리는 많은 선한 열매를 맺는데 성령이 9가지 열매를 맺는데 우리 더 신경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아까 11장에 우리 그 6가지의 신에 대한 그 말씀, 우리 그것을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 많은 것으로 맺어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우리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지혜, 총명, 예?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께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구하시면, 예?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다.
아멘.
주님을 닮아서 총명해서 어떤 것을 판단하고, 예?
아멘.
결정을 내릴 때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쪽으로 간다 이거예요. 근데 꼭 못된 것들은 생각이 사단이가 주는 거는 꼭 안 되는 쪽으로 해요. 안 될 걸 기도해, 안 될 걸. 그죠? 그럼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오시게 되면 이런 뿌리를 고치고 가지를 자르고 아프더라도 잘리면 선한 열매가 날마다 달마다 12개월 달마다 열매가 맺혀지는 줄 믿습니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는 사시사철 걱정할 게 없어. 그죠?
아멘.
남들은 불황이에요. 여러분이 하는 사업장, 여기에 오신 분들 사업장도 하나님이 막 불같이 일어나게 하시고.
아멘.
그래서 과실이 12계절이 우리 12달 달달이 맺어. 할렐루야. 그렇게 되시는 것을 다시 한번 믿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안 될 거에 맞추지 마시고 될 거다, 될 수 있다. 오늘 그래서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우리는 이제 풍성한 많은 좋은 열매, 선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 다 되셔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농부가 되시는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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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